안녕하세요. 토크닥터 토닥 노소정입니다. 2020년을 기준으로 10년 동안 70%가 넘는 환자가 급증했고 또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4배나 더 많이 발생한다는 질환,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인데요. 심할 경우 관절의 손상과 변형까지 올 수 있어서 적극적인 치료와 올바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오늘 토크닥터 토닥에서는 관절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최윤정 선생님과 함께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텐데요. 사실 이름은 종종 들어보긴 했는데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는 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류마티스 관절염은 손이나 발 같은 작은 관절에 통증, 붓기, 부종 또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관절을 쥐거나 펼 때 제약을 가지는 만성 염증성 관절 질환입니다. 골이나 연골을 파괴하면서 관절 변형, 파괴를 일으킨다는 점에서 그 중요성이 있기도 하지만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관절 외 증상, 관절 외에 전신을 침범하면서 안구, 피부, 폐, 심장 등을 전신 합병증을 유발하는 이제 전신 자가 면역성 질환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굉장히 무서운 <laughs> 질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왜 생기는 건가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발병 원인은 아직 모두 밝혀져 있는 건 아닌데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그다음에 자가면역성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제 유전적 요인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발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위험인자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이제 환경적 요인도 이제 그 중요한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는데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중요한 환경적 위험인자는 흡연입니다. 그래서 흡연 외에도 치주염이나 반복적인 박테리아, 바이러스 감염 등이 이제 환경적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관절이 좀 손상되고 변형까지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무서워지는 것 같기도 한데요. 미리 알고 좀 대처하고 또 치료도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한 궁금증 모아모아 베스트 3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궁금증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전조 증상은 무엇인가요? 인데요. 좀 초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알아차릴 수 있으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미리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대표적인 증상은 손이나 발의 작은 관절에 대칭적으로 붓기나 통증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붓기나 통증은 주로 이제 쉬었다가 활동하려고 할 때 가장 악화 소견을 보이는데요. 예를 들면 아침 기상 시에 뻣뻣한 증상이 30분 이상 지속되고 이것이 활동하면서 이제 좋아지는 양상을 보이는데 이걸 조조강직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조조강직을 가진 환자들은 아침에 주먹을 쥔다거나 물건을 쥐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더 나아가서는 병따개를 딴다거나 걸레를 짜는데도 이제 그 활동에 제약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조강직, 통증, 붓기 이런 증상들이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더 참지 마시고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조기 검사를 진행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궁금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인데 좀 흔히들 관절이 아프다 하면은 관절을 내가 많이 써서 그런가? 라고 생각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퇴행성 관절염은 주로 이제 쓸수록 그 관절의 통증을 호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후가 되면 관절통을 더 호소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반면에 류마티스 관절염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쉬었다가 활동하려고 할 때 가장 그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고 활동을 하면서 좋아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오후가 될수록 좀 더 그 통증이 완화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이제 호발 연령이나 신체 검진상 차이, 그다음에 혈액학적 검사, 엑스레이 소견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궁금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합병증은 무엇인가요? 인데 앞에서도 살짝 언급해 주셨지만 생각보다 많은 범위로 침투를 하는 것 같은데 좀 정확히 어떤 합병증들이 좀 있을까요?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결국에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요. 관절뿐만 아니라 관절 외 조직도 이제 침범을 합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50%가 관절 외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복막염 등의 눈에 대한 합병증이나 그다음에 피부를 침범해서 류마티스 결절, 근육을 침범해서 근감소증이나 혈액을 침범해서 빈혈 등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주요 장기인 폐를 침범해서 폐막염증이나 간질성 폐질환, 그다음에 심장을 침범해서 심근경색의 합병증을 높인다거나 심근염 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에 비해서 그 암 발생률이 10% 정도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대표적인 암에는 림프종이나 폐암, 피부암 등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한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지금까지 궁금증 모아모아 베스트 3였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으면 치료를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치료 과정은 좀 어떻게 진행되나요?
먼저 진단을 받으면 빠르게 항류마티스 제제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발병 이후에 1, 2년 사이에 관절의 파괴가 급속히 진행이 되기 때문에요. 조기 치료를 충분히 받은 환자들은 관절 파괴 등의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민간요법 등으로 그 치료 시기를 놓치시는 분들을 보면 이제 굉장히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는 이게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결국 약물 치료가 기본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생물학적 제제가 많이 개발이 되어서 그 환자분들에게 이제 치료 옵션이 더 넓어졌기 때문에 이게 만성의 질환이고 낫지 않는 질환이라고 해서 치료를 포기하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실제 사연에서 솔루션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께서는 환자분들의 사연을 들으시고 진단과 처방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토닥토닥 솔루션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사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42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편이 손가락 관절 통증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고 약을 먹고 있는데요. 통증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네요. 음식과 운동으로 관리를 해보려는데 어떻게 해야 호전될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입니다. 선생님 알려주시죠.
유럽 류마티스 학회에서 제시하는 자가관리 중에 그 환자들의 식이요법에 대해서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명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에 금연, 운동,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더해진다면 치료 효과는 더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잘 조절되지 않을 때에는 운동보다 휴식을 취하는 것이 염증 조절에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동 시기와 운동량은 환자분들의 기본적인 체력과 현재까지 해왔던 운동량에 대해서 고려해서 조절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건강한 생활을 하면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네, 이어서 두 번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다음은 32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달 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혈액검사에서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으로 나왔어요. 0에서 14가 정상 범주라는데 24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건가요? 아니면 나중에라도 걸릴 수 있는 건지 전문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너무 무섭습니다. 라는 사연인데 확실히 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뭐 나중에 생길 수 있다는 건가요? 지금 생겼다는 건가요?
류마티스 인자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하는 중요한 요인이긴 한데요. 그 해석에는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류마티스 인자는 정상인에서도 약 5% 정도는 양성으로 발현이 되기도 하고, 특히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양성률이 높아져서요. 65세 이상에서는 10에서 20% 환자가 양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말씀하신 케이스 같은 경우는 환자분이 증상이 없으시고 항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그런 질환이 없다면 경과 관찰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환자가 앞에서 말씀드린 관절 증상을 동반하거나 이 류마티스 항체의 역가가 100 인터내셔널 유닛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제 류마티스의 발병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이기 때문에 이제 류마티스 내과를 방문하셔서 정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금까지 토닥토닥 솔루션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퀴즈를 통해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이해해보는 시간입니다. 건강상식 능력고사 시작합니다. 네, 선생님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소아에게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수 있다. 그렇다면 O 아니면 X를 선택해 주세요.
일단 퇴행성과는 확실히 다른 질환이니까 소아에게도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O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네.
16세 미만의 소아에서 6주 이상 진행되는 소아 류마티스 관절염 혹은 소아 특발성 관절염이라고 명명되는 병이 있습니다. 그 환아들의 90% 정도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중대한 합병증 없이 이렇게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약 10%는 관절의 파괴로 인해서 성장 장애나 기형 등의 중대한 합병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환아가 아침에 기상을 했을 때 계속 뻣뻣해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거나 통증이 없는 자세를 취해서 절룩거리거나 관절을 만질 때 이제 피하는 증상을 보인다면 단순히 성장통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소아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어린 아이들이 이런 질환을 겪는다는 걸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보호자분들이 좀 평소에 좀 면밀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 골다공증 위험성이 높다. 그렇다면 O 아니면 X. 정답은 무엇일까요?
류마티스 관절염과 골다공증 같은 관절에서 그런 뼈에서 나는 질환이긴 하지만 그렇게 특별한 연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 한번 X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 예, 정답은 O입니다. 예, 결국 골다공증이라는 거는 골량이 감소되거나 골을 지탱하고 있는 구조가 파괴되면서 이제 부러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 네.
그 파골세포가 활성화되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은 통증 때문에 이제 잘 안 움직이시려고 하다 보니까 근손실이나 뼈 밀도의 감소를 동반하게 되겠습니다. 동시에 이제 복용하는 약제 중에 스테로이드 같은 것도 골밀도의 감소를 이제 초래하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서는 골다공증의 위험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이제 적절한 운동을 하시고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시고 정기적으로 골다공증 검사 등을 통해서 뼈 건강을 모니터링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정답 많이 맞추셨나요? 지금까지 건강상식 능력고사였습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해서 좀 당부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사실 만성적이고 복잡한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를 이제 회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증상을 관리하고 삶의 질을 의미 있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당부는 조기 진단의 중요성입니다. 관절 증상이 있을 때 무작정 계속 참지 마시고 조기 내원하셔서 적절한 검사를 받고 조기에 진단을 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 길게 보았을 때 관절의 파괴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금연, 적절한 식이습관, 운동 등을 통해서 약물의 효과를 극대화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반응을 악화시킬 수가 있어서 충분한 휴식과 여가 활동을 통해서 심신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크닥터 토닥, 오늘은 최윤정 선생님과 함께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의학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